한국에 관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인천공항에서는 하루에 300대 이상의 비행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3 0 0단 이상의 비행기 오는 것같습니 2분의 1대의 비행기가 오는 것 2분의 1대의 비행는이 300대 이상 50대 이상의 비행기 그래서 현재 지금 하루에 평균적으로 들어오는

Değerlerine bakacak olursak diyor. Geçen sene 2000 2000 100 milyon. Ne yapar? 200 milyar. 이그간단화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한국이 너무 발전된것 같은데. 그리고 한국 전체에 있는 그 기술력을 재관에서도잘 쓰고 있는 모습을 직접 볼수 있었습니다. 아무쪼록 뭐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아니 이기이 지금 강당으로 이동하셔서 거기서 이제 간단하게 프레젠테이션 받으시고 현장을 방문하는 도서나 g 국제 간에 물품을 보내 주면서 door to 로 배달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저희 제품빅카푸드는 다른 başka ü 이화되 i l m 드는카 시스템이 특성화물는 관세법에 따라서 등록된 특송 업체에서 지급하며, 인천 공항세관의 경우 DHL, UPS, FedEx 등 글로벌 업체와 국내 종합 물류 업체, 기타 중소 업체가 영업 중에 있습니다. 카고는어일에우라 예, 사용는 DHL, UPS, FedEx, 에이 거래 이들로 니되 특성 물품 절차는 금액에 따라 구분되며 물품 구매 백골을 기준으로 간이하게 목록을 제출해서 통과하는 목록 통과 제출 제도와 백불에서 2,000불 사이 간이 신고 2,000불 초과와 목록에서 매개되는 물품의 일반 신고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hızlı 로 g ö n d e r i n ürünlerde ürünleri i tanesi 100 dolar ve alt ürünler. 100 dolar ve alt ürünlerde herhangi bir beyanname gerekmiyor. 100 dolar ve 2000 dolar arasında değeri olan ürünlerde ise basitleştirilmiş beyan diye bir sistem var. 2000 dolar üstündeki ise şey, normal e, ithalat ve ithalat yapılması gerekiyor.